우리가 느끼는 기쁨에는 광적인 측면이 있다. 되게 재밌고 심도 있고 엄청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책이더라고요. 진짜 하루 종일 이틀 동안 이렇게 책만 읽는 여행을 하니까 정말 책 한 구절 한 구절에 더 집중이 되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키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이틀을 부산에 다녀왔는데요. 혼자서 책만 읽고 글만 쓰는 그런 힐링 여행을 하고 왔습니다. 어떤 책을 읽었는지, 얼마나 읽었는지 썰을 풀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살다 보면 막 일에 치이거나 사람에 치이거나 너무 힘들어서 좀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꽤 있지 않나요? 저도 요즘 너무 막 스스로를 바쁘게 하면서 살아왔고, 제 남자친구도 지금 회사 일하고 또 자기 일 하느라고 너무너무 바쁜 거예요. 근데 그 와중에 이박 삼일이라는 휴가 기간이 생겼고, 제가 남자친구한테 제안을 했습니다. 이틀 동안 각자 여행을 하고 마지막 날에 부산에서 만나는 게 어때? 라고 제안을 했는데 남자친구도 흔쾌히 수락을 해줬어요. 왜냐면 정말 시간이 없었거든요. 자기만의 시간. 근데 결론적으로 정말 좋은 시간이었어요. 아, 근데 저는 애초에 독서 여행으로 생각을 하고 갔어요. 가져갈 책을 저번부터 미리 지정을 해놨거든요. 이 책을 이번 여행에서는 무조건 읽어야지 라고 생각해놓은 책이 있는데, 그 책이 행복의 지도. 제가 여행 갈 때도 커뮤니티에 올렸거든요. 이 책 보고 있다고. 이 책은 소크라테스 익스프레스의 저자인 에릭 와이너가 쓴 책이고요. 저는 이 책을 잠실타워의 아크앤북이라는 서점에서 발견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 이게 비닐로 쌓여져 있어서 안에를 볼 수가 없었는데, 정말 단지 작가랑 여기 막 쓰여져 있는 것들만 보고 얘는 읽어야겠다 싶어서 샀던 책이었거든요. 근데 정말 딱 얘를 가져가기 좋다고 생각한 이유가 있었는데, 여기에 그곳에 살면 내 인생이 지금보다 행복해질까라고 적혀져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일본에 가기도 하고 또 부산에 간 이유가 뭔가 나만의 시간을 갖고 행복해지기 위해서 가는 거잖아요. 그때 읽으면 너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 책을 꾹꾹 숨기고 안 읽었다가 이번 부산 여행을 간 시점부터 기차에서 읽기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무려 이틀 만에 이만큼을 읽었어요. 이게 총 책이 오백이십육 쪽까지인데 제가 삼백삼십 쪽까지 읽었네요. 진짜 많이 읽지 않았나요?
제가 정말 부산에 가서 책만 읽었거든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에게 살짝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 에릭 와이너가 기자 출신인데 행복을 찾아서 여러 나라들을 가는 거예요. 처음에 네덜란드를 가고 그리고 스위스, 부탄, 카타르, 아이슬란드, 몰도바, 태국, 영국, 인도, 미국 이렇게 열 개의 나라를 가서 그 나라 사람들이랑 얘기도 하면서 행복이 뭔지, 이 나라에서 이 사람들이 말하는 행복은 또 뭐고, 이 사람들이 왜 행복을 느끼는지, 왜 행복하지 않음을 느끼는지를 자세히 써놨어요. 근데 저는 이 책이 너무너무 좋았던 게 뭔가 뻔한 이야기들이 진짜 없고 정말 날것에 있는 그대로를 써놓은 것 같아서 너무너무 흥미롭게 읽고, 그리고 내 안에 행복의 기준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제가 하나 읽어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었는데 스위스 편이거든요. 이분이 스위스 사람한테 물어봐요. 어, 여러분이 행복한 이유가 뭘 것 같아요? 라고 물어보는데 한 사람이 바로 시기심이죠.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스위스인들이 행복한 건 다른 사람들에게 시기심을 불러일으키지 않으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기 때문이라고 한다. 라고 쓰여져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에스엔에스에 막 나 여기 갔다, 나 이거 샀다, 나 이거 먹었어 막 이렇게 자랑하듯이 올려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질투심, 시기심을 막 불러오잖아요. 근데 스위스 사람들은 그거를 완전 극혐하는 거예요. 절대로 내가 부자인 거 티내면 안 돼. 절대로 내가 지금 이런 시기심을 이 사람한테 느끼게 해서는 안 돼. 라는 생각이 깔려있다고 하는 거예요. 스위스인들은 시기심이 행복의 커다란 적이라는 사실을 본능적으로 알기 때문에 무슨 수를 써서라도 시기심을 짓밟아 버리려고 한다. 자신에게 지나치게 밝은 조명을 비추지 말자는 것이 우리의 사고방식이에요. 그랬다가는 총에 맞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면서 또 재밌었던 게 그는 스위스 부자들이 돈을 과시하지 않는 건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한다. 주위에 그가 부자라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없다. 스위스인들은 이웃에 대해 모르는 것이 없기 때문이다. 사실 부자가 갑자기 화려한 새 차를 사들이는 식으로 돈을 과시하며 돌아다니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뭔가 수상하다고 생각한다. 저 사람이 아무래도 경제적으로 곤란해진 모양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완전 생각하는 게 다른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는 비싼 차 샀다고 자랑하고 차키 사진 올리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스위스인들은 만약에 누가 그렇다면 아, 저 사람 지금 경제적으로 곤란한가 보다. 오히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이랑 너무너무 공유하고 싶은 문장이 있었는데 읽어드릴게요. 스위스인들은 어떤 것을 가리켜 경이롭다거나 굉장하다는 표현을 쓰는 일이 없다.
그냥 나쁘지 않다라고 얘기한다. 이것이 행복의 비결일까? 아니면 스위스인들은 사실 인생에 경이로운 측면이 많다고 생각하면서도 그런 형용사가 감동을 오히려 축소시킨다는 사실을 잠재의식으로 알고 있는 건지도 모른다. 어떤 대상에 경이롭다는 표현을 쓰면 그 대상은 경이로움을 잃어버린다. 저는 이 문장을 보고 행복해졌어요. 왜냐면 아 진짜 이게 어떻게 보면 행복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방법일 수도 있겠구나. 우리는 어떤 걸 했을 때 아, 나 너무 행복해, 너무 신나 라고 뭔가 오히려 더 격하게 반응하거나 어떤 거를 봤을 때 헉, 너무 예뻐, 너무 귀여워 이러면서 사진 찍고 그러잖아요. 근데 사실은 정말 멋지고 경이로운 거 봤을 때는 말문이 막힌다는 표현도 있잖아요. 표현이 오히려 안 나올 때가 있고 너무 아름다워도 와 진짜 아름답다, 진짜 예쁘다 라고 하는 말 때문에 오히려 그 느낌을 더 깎아내릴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저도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 이게 스위스인들이 행복을 대하는 방식인 것 같다고 이분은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위스인들의 행복을 표현할 새로운 단어가 필요하다. 단순한 만족감보다는 크고 완전한 기쁨보다는 덜한 표현. 혹시 만족 기쁨 아닐까? 즐겁지만 들뜨지 않은 상태를 표현할 때 이 단어를 사용할 수 있을 것이다. 여기 완전 공감되는 문장이 나오는데 우리가 즐겁다고 말할 때 사실은 지나치게 흥분한 경우가 아주 많다. 우리가 느끼는 기쁨에는 광적인 측면이 있다. 패닉과 약간 비슷하다. 우리는 그 순간이 갑자기 끝나버릴까봐 두려워한다. 하지만 그보다 더 든든한 기쁨을 느끼는 순간이 온다. 초월적 순간이나 황홀경을 말하는 게 아니다. 그보다 조금 덜한 것. 스위스 같은 것을 말하는 거다. 바닥을 청소하거나 쓰레기를 분류하거나 밥 딜런의 씨디를 오랜만에 듣는 것처럼 평범한 일을 하면서 만족 기쁨을 경험할 수도 있다. 그래, 바로 이거다. 스위스 사람들이 행복하지 않은지는 몰라도 만족 기쁨을 느끼는 법은 분명히 알고 있다. 그러니까 애초에 평소에 이 소소한 거에서 행복을 느끼는 사람들이어서 일반인들이 말하는 그런 광적인 행복을 행복이라고 부르지 않는 것뿐이었다는 거죠. 사실 저는 이 한 권만 가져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남자친구가 이것도 한번 가져가서 읽어봐 라고 하면서 얘를 쥐어줍니다. 씨에스 루이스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사실 제가 읽으려고 샀던 책인데 남자친구가 먼저 읽게 되었어요. 근데 제 남자친구는 별점 매기는데 정말 박하거든요. 진짜 너무 좋지 않으면 너무 좋았다라는 표현을 절대 안 해요. 근데 이거는 너무 좋았다고 극찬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읽어보려고 산 거기도 하고 책이 되게 얇아요. 이거는 이백 페이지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얘도 가지고 가서 같이 읽었는데 팔십삼 쪽까지 읽었거든요. 근데 이 책은 어떤 내용이냐면 이 스크루테이프가 악마예요. 완전 높은 악마. 근데 이 악마가 자기 조카 악마한테 쓰는 편지예요. 이 인간들을 이렇게 해서 우리 쪽으로 끌어와야 된다. 이러면서 오히려 역으로 이렇게 악마가 악마한테 인간을 어떻게 하면 악 쪽으로 넘어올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이들이 구원받지 못하게 막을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엄청 심오 있게 써놨어요. 근데 너무 재밌어요. 진짜 이 모든 챕터들이 다 스크루테이프가 쓴 편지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약간 이런 내용이 있어요. 지금 해야 할 일은 딱 하나야. 네 환자는 겸손해졌다. 여기서 환자는 이 악마가 맡은 인간을 뜻해요. 네 환자는 겸손해졌다. 환자가 그 사실에 관심을 갖도록 유도해 보았느냐? 미덕이란 인간 스스로 그것을 가졌다고 의식하는 순간에 위력이 떨어지는 법인데 겸손의 경우에는 특히 더 그렇지. 환자의 심령이 진짜 가난해진 순간을 잘 포착해서 세상에 내가 이렇게 겸손해지다니 하는 식의 만족감을 슬쩍 밀어넣거라. 그러면 거의 그 즉시 교만이 고개를 들게야. 혹시라도 환자가 위험을 눈치채고 이 새로운 형태의 교만을 다 잡으려 들거든 이번엔 그런 시도를 했다는 사실을 자랑스러워하게 만들라고. 이런 식으로 하면 네가 원하는 많은 단계들로 나아갈 수 있다. 하지만 너무 오래 써먹진 마라. 완전 다른 관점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책이에요. 그리고 이런 얘기도 있어요. 이 환자가 교회를 간 거예요. 근데 찬송가 음정이 틀린다거나 신발에서 삐걱삐걱 소리가 난다거나 목살이 두 겹이라든가 옷차림이 별스러운 사람이 주변에 하나만 있어도 그들의 종교는 어쩐지 우스울 것 같다고 얼른 믿어버릴걸? 너도 알다시피 그는 지금 자기 수준에서 영적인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그리고 있다. 이게 다가 아니라 너무너무 철학적이고 너무 심오한 내용을 이 악마의 입장에서 보니까 헉, 내가 지금 이걸 조심해야겠구나. 내가 지금 좋다고 생각하면서 행동했던 게 사실 악마의 입장에서는 교묘한 속임수일 수도 있겠구나. 되게 재밌고 심도 있고 엄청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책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극찬을 했나 싶어요, 남자친구가. 그 다음에 제가 또 가지고 갔던 책이 바로 프란츠 카프카의 소송. 제가 카프카의 변신은 읽었고 이제 소송을 읽고 있는데 이거는 이 리디 기준으로 사백팔십칠 쪽인데 얘도 이백삼십칠 쪽까지 읽었어요. 이 셋 다 되게 많이씩 읽은 것 같아요. 근데 이 소송이라는 책은 지금 좀 많이 답답해요. 왜냐면 주인공이 어느 날 갑자기 집에 있는데 누군가가 와서 당신은 체포됐다. 당신에게 소송이 걸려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왜 체포가 됐고 어떤 소송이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자꾸 안 나와요. 뭔가 두루뭉술하게만 사건이 계속 이루어지고 주인공조차도 자기가 왜 소송을 당했는지 몰라요. 그러면서 자기 일은 계속하면서 막 알아보러 다니는데 뭔가 확실히 뭐가 딱 오는 게 없어서 지금 너무 답답하면서도 아, 이게 세상이구나. 이게 그냥 흘러가는 세상인 건가 보다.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정확히 내가 뭐를 위해서 남들이 하니까 그냥 같이 따라가는데 이게 왜 하는 거지? 계속 모른 채 시간이 흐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는 건가 싶은 생각도 들고, 아무튼 이렇게 저는 세 가지의 책을 부산에 가지고 가서 읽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디에서 읽었는지도 썰을 풀어드려야겠죠? 첫날에 가자마자 해변에 이렇게 앉아서 책을 읽었습니다. 이때 꽤 많이 읽었어요. 근데 정말 너무 좋은 거예요. 날씨도 너무 좋고 사람들의 막 시끌벅적한 소리는 백색 소음으로 들리고, 그러면서 이때 정말 정말 많은 힐링을 했는데, 정말 신기한 게 이렇게 자연에서 즐기고 있을 때 어떤 부분을 읽었냐면, 자연과 가까이 있으면 단순히 따스하고 보들보들한 감정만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체 또한 측정할 수 있을 만큼 실질적인 변화를 일으킨다는 것이다. 이를 바탕으로 자연과 가까이 있으면 행복도 커진다는 결론을 내리더라도 지나친 비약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이다. 라고 쓰여진 부분을 읽었어요. 그래서 정말 어 신기하다. 나 지금 자연에 있는데 진짜 너무 좋다. 이런 구절도 나오고 이러면서 힐링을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게 혼자서 여행을 오니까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제가 또 부산 해운대에서 아는 데로 갖고는 해리단길밖에 없거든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 나는 지금 어딘가를 여행하러 온 게 아니라 그냥 책을 읽으러 온 거잖아요. 그래서 그래, 온전히 책에 집중하고 그냥 내가 아는 데에서 맛있는 거 하나 먹자라고 생각을 해서 해리단길에 가서 이 까르보나라를 먹었습니다. 여기는 제가 작년인가 부산에 갔을 때도 여기서 피자랑 파스타를 먹었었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혼자 가서 손님도 한 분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까르보나라를 먹었는데 진짜 최고. 정통 까르보나라식으로 만드는데 정말 맛있었어요. 그래서 이거 먹으면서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를 읽었어요. 그 다음에 그 바로 옆에 로우 앤 스윗이라는 꽤 유명한 카페가 있거든요. 라떼인가 뭔가가 유명해서 갔는데 오트로 바꿀 수 있더라고요. 저는 라떼를 정말 좋아하는데 우유 먹으면 배가 아파서 항상 오트로 바꿔서 먹거든요. 근데 여기는 오트 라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따뜻한 오트 라떼를 이렇게 시키고 여기서 글도 쓰고 책도 읽고 끄적끄적 하다가 왔습니다. 저는 카페에서 책을 계속 읽다가 이제 밤이 되어서 숙소로 갑니다. 근데 숙소로 가려다가 뭔가 그래도 여행 왔잖아요. 야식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편의점에 갔어요.
아, 뭐 먹지? 야식 먹고 싶은데 라고 막 둘러보다가 솔직히 말하면 배도 그렇게 안 고팠고 왜 내가 굳이 야식을 먹어야 되지? 안 먹고 그냥 책 읽다 자도 되잖아. 이 생각을 하면서 아무것도 안 사고 그냥 숙소로 가서 책상에 앉아서 계속 책 읽고 독서 챌린지 하고 그러다가 잤어요. 아이패드 미니를 가져갔거든요. 이렇게 키보드랑. 그래서 이걸로 글도 많이 쓰고 일할 것도 조금씩 하고 그리고 계속 책 읽고 그러다가 잤습니다. 그렇게 다음날이 됐는데 비가 엄청 오는 거예요, 진짜. 왜 하필이면 내가 여행을 왔는데 비가 오냐, 짜증나 라고 생각을 했다가 아니지, 오히려 잘 됐어. 나가서 떡볶이를 사와서 숙소에서 먹자. 책 보면서 <laughs> 이런 생각이 또 드는 거예요. 그래서 나왔어요. 나왔는데 앞에 헤이데이라는 맛있는 브런치 가게가 딱 있는 거예요. 여기도 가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 그래, 첫 끼부터 떡볶이는 좀 안 좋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브런치 카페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콜드 파스타를 시켜요. 이게 되게 평이 좋더라고요. 바질 페스토도 들어가고 토마토도 많이 들어가고 이렇게 소면 같은 느낌의 콜드 파스타인데 되게 상큼하고 맛있다고 해서 얘를 시키고 또 여기서도 책을 읽고 글을 씁니다. 여기 은근히 잘 읽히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떡볶이집에 가서 일 인분 포장을 해서 다시 숙소로 옵니다. 그래서 떡볶이를 먹으면서 유튜브도 보고 느긋하게 있었어요. 근데 떡볶이가 맛있긴 한데 제 상상 속의 그 맛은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이 일 인분 다 먹고 그 다음에 또 책상에서 계속 책을 읽다가 어, 뭔가 그래도 왔으니까 또 어디 좀 가야 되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이 스물스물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지도를 찾아봤죠. 서점에 한번 가봐야 되지 않나 싶어서 서점을 찾아봤는데 부산에 되게 유명한 개인 책방이 많더라고요. 그래, 가자! 한번 갔다 와보자 하고 딱 나갔어요. 근데 일 층에 문을 여는 순간 비바람이 진짜 심하게 들이닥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떡하지? 내가 지금 쉬러 왔는데 이 비를 뚫고 광안리까지 가서 꼭 서점에 가야 될까? 이건 내가 가져온 이 새 책에 대한 예의가 아닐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앞에 맥도날드가 있었거든요. 맥도날드에 가서 햄버거를 포장해서 <laughs> 더 다시 숙소로 왔습니다. 그래서 그냥 마음을 편하게 내려놓고 그래, 이거는 책 여행이지 내가 어디 랜드마크를 찍거나 맛있는 거를 먹으러 가거나 그러려고 온 게 아니잖아 라고 혼자서 계속 되뇌이면서 오히려 마음 편안하게 또 햄버거 먹으면서 책을 읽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시도 때도 없이 책을 읽고 그래서 이렇게나 많이 읽게 된 것 같아요. 진짜 하루 종일 이틀 동안 이렇게 책만 읽는 여행을 하니까 정말 책 한 구절 한 구절에 더 집중이 되고 지금 내가 계속 살아오고 있는 내 하루하루들을 다시 되돌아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에 나오는 좋은 구절이랑 계속 이렇게 비교하면서 생각도 해보고 그리고 멍 때리는 시간도 많아지니까 머리가 좀 맑아지고 그리고 남자친구가 뭐 하는지 이런 것도 엄청 궁금했지만 이 참는 재미도 있었고요. 삼 일째 되는 날 딱 열두 시에 우리가 좋아하는 식당 앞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그 만나는 순간도 정말 설레고 좋더라고요. 만나자마자 텐동 먹고 막 있었던 썰 풀고 엄청 재밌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정말 저한테는 쉼이 필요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부산에 가서 자연과 함께 그리고 숙소에 파묻혀서 하루 종일 책을 읽는 이번 여행이 저한테는 많은 위로가 되었고 힐링이 되어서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여행 완전 강추합니다. 오늘 제 여행 이야기 들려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소개한 이 세 권의 책들도 너무 좋고 특히 이 책, 행복에 관한 책, 행복이 뭔지 나는 안 행복해 라고 생각을 하셨던 분이 읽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제 부산 여행 썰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납시다. 안녕.